자신이 미래에 뭘 할지를 다양한 탐색을 학교 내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
포항공대에서는 그런 세계적인 많은 connection이 있기 때문에 그 세계 석학들도 포항공대에 많이 방문하시고 그분들의 실험실에 직접 찾아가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교수님들이 되게 많이 마련해 주시거든요.
기존에 수학을 하시던 분들, 물리학을 하시던 분들, 화학을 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다뤄보고 싶어하는 학문으로 변화하고 있어요. 21세기를 대표하는 과학이에요.
산업과 연구 현장에서 제 전공이 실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경험하고 있죠.
창의적 아이디어와 열정만 있으면 누구라도 벤처 CEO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POSTECH Department of Life Sciences opens up unlimited possibilities by merging its area of study with applied sciences beyond basic studies for the first time in Korea. At the peak of the study is the success story of a venture company.
지금 생명을 구원하는 학과라고 해서 우리가 그런 science를 통해서 뭔가 환자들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신약을 개발하자 하는 이러한 꿈과 열정을 가진 우수한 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제넥신이 나오게 됐고, 그걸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신약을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But it is just the beginning. More stories are being made even now to continue the legend of success stories.
노바셀이란 기업 자체는 아직도 포항공대 내에 연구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런 기술적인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그런 쪽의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조금 더 사업화에 가깝게 끌고 나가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모든 기반의 어떤 기술이나 그런 것들은 이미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포항공대에 전부 다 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A distinctive competitive quality of POSTECH Department of Life Sciences is its encouragement of venture companies to make another attempt towards their dreams. Taking a triumphant top position in the global university ranking. However, what's more important to us is to be the first to make scientific discoveries. Our research towards something new is demonstrated by the fourth generation light source, an advanced science masterpiece which ranked third in the world next to the United States and Japan.
포스텍에 세계 세 번째로 4세대 방사선 가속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가속기를 쓰면은 구조 기반 신약 개발을 할 수 있고, 따라서 포스텍 중심으로 한 그 바이오 생명과학을 통해서 신약 개발이 훨씬 더 용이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Our world-class research infra is a key to the mystery of life. Our relentless research and discoveries unfold the possibility of life sciences. We continue to lead our students to a global stage, and they lead the future of life sciences around the world.
생명과학과 학부생 시절 배웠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 두려움을 가지기보다는 호기심을 가지고 응하라는 가르침이 지금도 제가 연구를 계속할 수 있는 큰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지난 대학 생활을 돌이켜보다가 이제 어떻게 하면 대학 생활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하던 찰나에 단기 유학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또 학교에서 단기 유학 프로그램에 적지 않은 돈을 지원해 준다는 사실을 알고 저는 싱가포르 국립대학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우리 학교와는 또 다른 수업 방식, 새로운 수업 방식을 들으면서 아, 세계의 유명 대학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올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인도 IIT 델리로 교환학생을 다녀왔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교환학생을 온 외국 친구들과 교류를 하고 또한 이제 여행도 같이 다니면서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문화권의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저한테 뜻깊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걸 항상 좋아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것도 항상 꿈꿔왔습니다. 프랑스 보르도 IMP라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기회를 갖게 되었어요. 공부도 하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면서 한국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Many Postechians are working for the glory of where they belong in every part of the world. If you would say that there are no boundaries in learning and no limitation in what's possible, those are really true in POSTECH's Department of Life Sciences.
이 포스텍 안에 약 300여 명의 교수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각 학과는 다 다르고 엔지니어링에 있고 뭐 기초학문에 있지만 그 중에서 넓게 따지면 한 100분의 교수님이 생명과학 관련된 연구들을 하고 계세요. 따라서 이 생명과학의 융합교육이라는 거는 학제를 넘어서 다양한 교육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생명과학에 좀 더 창의적인 발상을 할 수 있는 어떤 미래형 인재로 만들기 위함이기 때문에 포스텍과 같은 어떤 작은 대학, 소수 정예 대학만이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지금 척추동물의 배아 발생 과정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거기 필요한 기본적인 실험들은 다 학부 때 해봤던 거기 때문에 어떤 실험을 하더라도 부담 없이 쉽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연구에만 매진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저희 학교는 연구시설이 참 좋아요. 학부 시절에 수많은 실험을 경험할 수 있었고 학교에서도 실험에도 아낌없이 지원을 해줬습니다.
Endless form, most beautiful DNA 안에 모든 이 다양성들의 그 비밀이 숨겨져 있고요. 제 연구 같은 경우는 그런 다양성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연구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생명과학과는 저한테는 기회의 땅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얻기 힘든 아주 중요한 장비들이 생명과학과에 지금 확보가 되는 처음으로 확보되는 상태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다른 대학에서 할 수 없는 연구도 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 됩니다. 생명과학과는 아주 중요한 기초과학 분야이면서 동시에 또 신약 개발이라는 중요한 산업의 핵심 역할을 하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포스텍 생명과학과는 끊임없는 혁신입니다. 각 구성원들은 작기 때문에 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들이 세계의 추세와 흐름에 맞춰 새로운 기술들을 습득하고 또 선도적 역할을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 인프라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대학교에 와서 누려야 될 그 배움의 권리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곳이 저희 포스텍 생명과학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생명과학은 삶의 본질적인 어떤 질문에 대해 답을 구하는 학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가장 본질적인 어떤 질문에는 예를 들어 나는 누구인가? 아니면 죽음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과거에는 이 철학이 이와 같은 의문에 대한 답에 대한 어떤 연구를 해왔다면 이제 현대 과학 시대에는 생명과학이 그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신경과학, neuroscience는 나라는 인식의 분자적인 기작을 연구하고 있고요. 또한 세포생물학에서는 결국 세포의 죽음에 대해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삶의 가장 본질적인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생명과학과에서 도전적이고 열정적인 미래과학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스텍은 비교적 학생 수가 적어서 학생들 간의 유대관계가 굉장히 끈끈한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러한 관계가 졸업 후에도 계속 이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포스텍은 학생들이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학생 활동도 굉장히 활발한 학교입니다.
Your experience of tomorrow is nowhere but here. The future of life sciences, your future, POSTECH Department of Life Sciences.